자다 일어났는데 여기가 어디야?
오늘은 새쌍둥이들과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헤세의 정원에 왔어요. 헤세의 정원은 레스토랑과 갤러리 카페, 강아지 운동장인 네이처독이 함께 있어요.
맛있는 거 먹으러 온 거야.
얘들아, 가자, 밥 먹으러 가자.
1년 동안 야외 촬영을 도와준 써니 이모, 원희 이모랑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실내에도 강아지 동반이 돼서 서늘한 가을 날씨에 따뜻하게 식사할 수 있었어요.
아주 마음에 드는 부분이야. 오늘은 뭘 먹으려나?
사랑스러운 새쌍둥이들 정말 얌전하죠?
우리 개착해.
헤세의 정원은 이탈리아 레스토랑인데 바베큐 메뉴도 있고 파스타, 피자 세트도 있어요.
앉아.
네, 어머니.
그렇지. 잘 들어가죠.
주문은 QR코드로 합니다.
맛있니? 주면 좋겠다. 안 주겠지? 우와, 또 나왔다. 강아지 음식도 있던데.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되는 노령견들이라 전용 간식 싸왔어요.
먼저 줄 거야. 밤비 먼저. 앉아. 야, 엘리. 둥이. 옳지. 그렇게
이제 가을을 즐기러 가볼까요? 헤세의 정원은 저도 처음인데 분위기가 정말 좋죠? 정원에 적절한 조형물까지. 멍식스 가든 꾸밀 때 참고해야겠어요. 이제 울쌍둥이들 촬영을 시작해볼까요?
아이고.
그게 무슨 소리야?
여기, 옳지.
모델 포즈는 둥이처럼. 이번엔 단체 사진 찍어볼까요? 협조 감사합니다, 쌍둥이 여러분.
기다려.
헤세의 정원은 생각보다 넓어서 밥 먹고 산책하기 좋았어요. 단풍나무와 자작나무가 함께 있으니 운치 있죠?
세상에. 하늘 다 했다, 야, 하늘 다 했어. 아이.
맛을 보여줄까?
넌 깎아 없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강아지 운동장 네이처독이에요.
소형견, 대형견 구역이 나눠져 있어요. 보통은 입장료에 음료가 포함인데 여긴 따로 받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엔 이용 안 하려고요.
똥 뽑고 놀아야 해. 걱정 마.
둥둥.
단풍나무 색깔이 정말 예쁘죠?
엘리 어디 갔어? 엘리. 엘리. 옳지. 아이뻐. 아이뻐.
여긴 소형견 전용 데크 운동장이에요. 역시 모델은 둥이죠?
모델 섭외 안 들어왔어?
우리 둥이는 최고니까요.
섭외 대환영.
이모 따라가. 응, 이모 쫄쫄 따라가. 이모 졸졸. 옳지. 이모 졸졸 따라가.
이모 손에 가까이 있다.
써니 이모 깎아주세요.
신났다. 말라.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
얘들아, 너는 저럴 때가 있었니?
내가 어릴 땐 말이야. 100m 10초 컷이었어.
믿거나 말거나.
이렇게 예쁜 곳에서 강아지들과 눈치 안 보고 놀 수 있어서 저도 아이들도 정말 즐거웠던 하루였어요.
둘이 뭐하냐?
동아, 네가 설명 좀 해봐. 여기 뭐 하는 데야?
여긴 강아지들과 인생 네컷 찍는 곳이에요.
여긴 헤세의정원 갤러리 카페 입구예요. 헤세의정원 안에서는 자유로운 고양이들을 만날 수 있어요. 정원이 아름답고 강아지 고양이들도 좋아하는 헤세의정원. 가까우면 정말 자주 올 것 같은 곳이었어요. 가을을 제대로 즐기고 돌아갑니다.